안녕하세요. 오늘 만들 것은 아주 초간단인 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하고 싶은 색깔이 밑으로 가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삼각을, 삼각을 만들어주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접고 또 반대로 접으면 X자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럼 X자 모양이 나온 다음 뒤집어서 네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서 반대쪽으로도, 반대쪽으로도 접어주세요. 피세요. 뒤집고 아까 나왔던 대로 접어주시면 삼각주머니가 돼요.
어, 어, 그래. 그래 됐어. 가장 고맙긴 하다.
여기 그 다음에 왼쪽 부분을 여기 가운데 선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여름 하절기, 동절기 두 번은 이제 가족 여행 가겠다. 그래 얘기하고 그다음에
왼쪽 부분이 됐으면 돌려주세요. 그럼 또 돌린 상태에서 왼쪽 부분을 접어주세요.
대신에 그날 안 나왔을 때 뭐 돈을 쓰거나 했을 때 그게 대해서는 이제 이의 제기하면 안 된다. 이러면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공지를 해달라. 그래야지 이제 근무도 바꾸고
여기, 여기 오른쪽 부분을 당겨주시면 되는 거.
가장 좋은 날 해가지고 잡아야
아우, 잠시만요. 자, 이 양쪽을 벌리시면
첫째 남동생이 연희인가?
여기, 여기 헐렁헐렁한 부분을 잡고 여기, 여기도 잡아주세요. 여기하고 여기 잡아주세요. 당기면 이렇게 밑에 부분이 여기, 여기 꽃다발, 이렇게 접으면 꽃다발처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세요. 이제는 오른쪽 접든 왼쪽을 접든 상관없어요. 자, 여기서 좋아하는 방향을 여기 접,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여기에 맞게 접어주세요. 이제 이걸 피면서 조그만 이렇게 접어주시면 앞에서 볼 때 이런 모양이 나와요. 사람 손 같은 모양. 그러면 반대쪽도 똑같이
근데 그게 되나? 행사 시간이 다 비슷비슷한데. 그치? 그 행사에 또 자기보다 인지도가, 인기가 더 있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 사람이 말하는 타이밍.
하면 돌리면 여기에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여기 이 부분이 아니라 이 뒤쪽 부분이 앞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볼펜으로 하면 네임펜이 볼펜으로 여기 눈을 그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여성분들께서는 더 이렇게 눈을 변성시켜 주셔도 돼요. 자, 자, 오늘은 이렇게 멋지고 귀여운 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빠이빠이.